Smart Fleet 플랫폼은 차량, 교통, 주변 인프라에서 발생하는 데이터를 분석하여 안전, 편의, 최적화 등의 유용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모빌리티 플랫폼입니다. 주요 기술 및 서비스로는 운행 데이터 분석을 통한 안전 운전 점수 제공 서비스, 주요 도로 위험 점수 제공 서비스, 마이크로 모빌리티 데이터 분석을 통한 배송 배차 최적화 서비스, 국제 표준 기반 실시간 교통 데이터 제공 서비스, 시공간 교통 패턴 예측 서비스, 차량 단말기 제어 서비스 등이 있습니다. 주요 경쟁력으로는 도메인 특화 데이터 분석 역량, 자동차 오이엠의 상용 서비스 가능한 안정적인 시스템, 대용량 빅데이터 수집 및 처리 기술력 등이라 할 수 있습니다. 주요 상용화 사례로는 SK 하이닉스 통근버스 운전자 안전점수 제공, BMW 실시간 교통정보 제공, 통신형 IoT 블랙박스 플랫폼 서비스 등이 있습니다.